안녕하십니까. 독서의 계획과 실천 이 다시 일. 이게 지문이 최재천 박사님 지문일 겁니다. 일단은 앞대가리의 개념부터 설명을 해봅시다. 일단은 우리가 독서 계획과 필요성, 독서 계획은 필요한 거는 알고 있겠죠. 왜 앞에서 했으니까. 그러면 이게 왜 이제 필요가 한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어, 적용을 해보는 그런 단원이겠죠. 봅시다. 뭐 간단하게. 자, 새로운 지식과 정보가 쏟아지는 현대 사회에는 잠시도 독서를 게을리할 수 없다. 그렇지만 우리 주변에서 학생 시절에만 수동적으로 책을 읽는 너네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죠. 왜 그럴까? 독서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몰라서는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자발적으로 지속해서 책 읽는 습관을 기르지 못한 데 그 원인이 있는데, 당연하죠. 우리 어릴 때 누가 내가 스스로 책 읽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남이 읽으래서, 어머니가 읽으래서, 아버지가 읽으래서, 학교에서 읽으라고 해서 난리 난리를 피워가지고 우리가 읽을 거지. 그렇기 때문에 책이라면 학을 떼고 다시는 안 봐야지라고 생각을 했지만 나는 이 직업이 내가 될 줄 몰랐고 니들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책 평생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도 자발적으로 지속해서 책을 읽는 습관, 이게 뭐냐면 제일 바람직한 습관이죠. 평생 독자의, 여기서 평생 독자라는 말이 나와요. 평생 독자의 바람직한 모습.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를 해결하려면 독서 능력을 갖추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평생 독자가 되어야만 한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평생 독자의 개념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lears throat> 아이고야. 그러면 평생 독자가 되는 방법. 첫 번째는 그 독서 이력을 점검하고 성찰하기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그 부분 보시면 점검하고 정리하고 이거 칸 순서 있죠. 이거 순서 외우세요. 어, 나올 겁니다. 첫 번째 일단 봅시다. 평생 독, 평생 독자가 되는 첫걸음, 반성일 때는 객관적일 때 더 큰 효과. 맨 첫 번째로 뭐야? 의제까지 다시 써보고, 어, 자 이거 과정 일입니다. 과정 일. 그 다음에 주로 어떤 분야 책을 읽고 어떤 태도로 읽었는지 살펴보자. 이게 두 번째.
그리고 나 자신의 독서 태도는 적절했는지, 편중된 분야나 편협한 시각이 담긴 책을 읽는 것은 아닌지 점검까지 쓰리랍니다. 자, 이 부분도 삼 어디 갔어? 음. 이게 이거 삼이고요. 이러한 점검과 장기적인 독서 계획을 세우는데 밑거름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이, 삼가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밑에 쫙 여기 되어 있죠? 그거 보세요. 어, 네모칸으로 이렇게 화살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평생 독자잖아요. 평생 읽어야 될 거 아니야. 좀 장기적인 독서 계획도 세워야 됩니다. 리딩 플랜이라고 하죠. 음. 어. 음. 봅시다. 평생 독자가 되려면 장기적인 독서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독서를 하려는 마음을 가다듬고 독서 능력을 높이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이죠. 독서 계획을 세울 때는 먼저 자신의 흥미와 관심사, 적성, 진로, 학업, 직무 등을 고려하여 읽고 싶은 책의 목록을 만들으랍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너의 흥미 위주로 어, 뭐 만들으라는 거죠. 이 부분. 아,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 두 줄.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일. 다음으로 그 책들을 어디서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그 책을 읽기에 적합한 시간과 공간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한다. 계획 수립 이 단계. 그러니까 책 구해야 하고 그 구한 거 어디서 읽을 건데, 어디서 시간을 낼 건데 뭐 찾으랍니다. 이거는 너무 쉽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해놓고 매일 하나씩 하란 것 같아요. 네, 독서 결과 기록하는 습관 기록인데요. 계획은 실천을 위한 것이며 실천을 위해서는 항상 지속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평생 독자는 자신이 세운 독서 계획을 제대로 실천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느 정도 효과적이었는지를 항상 확인하래요. 그래서 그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독서 활동지와 독서 포트폴리오 두 가지만 알아두세요. 이것만 나와 있어요. 어디 갔어? 음. 그래서 어, 필요하니까 그 방법 두 가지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최재천 박사님에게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누가 박사님을 인터뷰한 거를 글, 글로 쓴 거예요. 근데 이게 은근 여기저기 다 들어가 있어.
교과서에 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학자 최재천. 사십사 쪽 봅시다. 인터뷰 최재천, 행복한 과학자. 음. 그래서 요거 있죠? 기, 비스듬하게 기울여서 보여있는, 뭐냐면 인터뷰 대상과 목적을 바뀌었죠. 그래가지고, 어, 아이고, 밝히. 오늘은 과학자 최재천의 독서 경험에 대한 인터뷰를 통해 그의 성장기를 직접 들어봄으로써 삶의 지침을 얻으려고 한다라고 나와 있네. 자, 이거를 왜 앞으로 뭘 다룰 건지 대놓고 스포를 해주는 거죠. 생물학자 최재천, 동물행동학자, 생태학자, 사회생물학자, 통섭의 학자로 불리는 그는 인문학과 자연과학의 통합을 꿈꾸며 과학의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터뷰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소개를 우리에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 네모칸에 있는 거 최재천 씨가 얘기하는 걸 한번 들어볼까요? 사람은 말미암으로 사람은 뭐, 뭐, 예? 사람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처럼 학자다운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은 지금 모두 훌륭한 스승을 만난 덕분입니다. 제가 읽은 책들은 학자 이전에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저는 오늘도 묻습니다. 과학자는 지식이 많은 사람일까? 지혜로운 사람일까? 저는 지혜로운 사람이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자, 아이고, 여기까지. 이제 시작이에요. 과학자 최재천 독서 인생 전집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 책을 어떻게 읽어오셨나 설명을 우리에게 해줄 겁니다. 책에 대한 첫 기억, 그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그는 주저하지 않고 동아 백과사전이라고 대답한다. 왜냐면 이제 이거부터 시작을 하셨대요. 책 겁나 읽으셨거든요. 이거 우리 몇 살 때 뭐 읽었는지 알아야 돼요. 왜? 문제로 나오니까. 넉넉하지 않은 가정형편 탓에 책을 구하는 일이 쉽지 않았기에 집안에 있는 것이 읽을 것이 읽을 거리라곤 고작 동아 백과사전이 전부. 그걸 마루에 펴놓고 온종일 이리저리 들추어 보는 게 일이었다.
다양한 사진들과 내용으로 가득 찬 사전은 어린 재천에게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창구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우, 하품 한번 하면 눈물이 이렇게 나냐. 자, 이거 어딨어? 어디로 갔나? 여기. 이 부분 씁시다. 근데 뭐 어릴 때 백과사전을 가지고 놀 정도면 많이 똑똑하셨던 것 같은데. 계속 그는 지금도 사회 소통을 넘어 다른 학문과 소통하는 게 제일 손쉬운 방법은 책 읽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음, 이게 어, 다른 학문하고 과학을 접목시키는 데 좀 앞장섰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다른 학문과 소통을 한다. 그래서 다양한 책 읽기라고 얘기한다. 어쩌면 그는 사전으로 책을 접했던 그때부터 다른 세계로 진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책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감지했었, 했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재천 씨가 생각하는 책 읽기의 의미가 두 개가 나왔어요. 뭐냐면은 이거 흰색으로 할까? 그래서 여기 부분 하나예요. 그 다음에 그 책을 접했던 것부터 가장 쉬운 방법은 본능적으로 감, 책이라는 것. 어, 요거 하나 둘인데 씁시다. 이게 뭐냐면 제 생각하는 책 읽기의 의미. 자, 책 읽기의 의미 이게 일. 그 다음에 요게 요게 요거 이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세계 동화 전집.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세계 동화 전집을 사주셨다. 아, 높이도 달려있네. 최재천의 독서 이력입니다. 두 번째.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재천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이었다. 태어나서 처음 선물을 받은 책이 얼마나 좋았던지 그는 책이 닳도록 읽고 또 읽었다 하면서 반복적인 독서를 하셨네요.
일 권 집 없는 천사와 이 권 사랑의 학교는 수십 번씩 읽어 눈을 감고도 외울 정도였다라고 하면서 엄청 많이 읽었다라는 걸 얘기를 하시는 거겠죠. 어, 어 하품 계속 나와. 영상 찍기 힘드네. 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것 말고는 책이 없었으니까. 어머니가 워낙 엄하셔서 만화방 같은 걸 생각, 만화방 같은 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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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화방 가, 만화방은 갈 생각도 못하고 집에서 그 책들만 죽자고 읽고 또 읽었지요. 그 다음에는 그 후 중학교에 들어가자 어머니는 한국 문학 전집을 사주셨다고 합니다. 음, 자, 이게 최재천 독서 이력 삼. 아이고. <clears throat> 그가 세상에 태어나 가장 열심히 읽은 책이 바로 이 전집이다. 그는 김동인의 배따라기를 시작으로 주옥 같은 한국의 단편 소설들을 삶아먹듯 읽고 또 읽었다. 그러니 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모든 단편 소설은 그에게는 식은 죽 먹기, 누워서 떡 먹기, 그야말로 국어 교과서는 최재천의 손바닥 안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은 야, 이미 세계문학 전집을 읽었으면 교과서에 나오는 건 무조건 얻어 걸리게 돼 있죠. 수업 시간에 작가에 대한 선생님의 해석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는 곧바로 질문했다. 오호. 선생님, 그 작가가 다른 작, 그 작가의 다른 작품들을 읽어보셨습니까? 다른 작품들 다 보셨다면 이 작가가 그런 성향의 작가가 아니라는 것쯤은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소설이 좀 독특한 작품인 겁니다. 한 작가의 소설들을 모두 읽고 자신의 것으로 완벽히 소화해낸 그였다. 그는 국어 선생님들을 항상 긴장시키는 학생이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중학교 얘기를 하고 있죠. 그냥 책 많이 읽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 부분. 자, 이것도 넘어가. 그 다음에 상급 학교에 진학할 때마다 어머니는 그에게 새 책을 사주셨다. 고등학교에 들어갔을 때 노벨상 문학 전집을 사주셨다. 그가 처음으로 우겨서 산 책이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독서 이력 네 번째죠. <clears throat> 이건데 문제가 어머니가 고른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고른 거예요, 이번에는.
그가 처음으로 우겨서 산 책이었다. 어찌 보면 최재천의 독서 인생 전, 인생은 전집 독서에서 출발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세계동화 전집, 한국 단편문학 전집, 노벨상 문학 전집. 그래서 전집을 읽는다라는 게 이렇게 읽는 거거든요. 모아놓은 거. 대단한 거죠. 아마 어려웠을 텐데. 세계동화 전집. 그래서 그는 자연과학자에서 찾기 힘든 남다른 감성을 기록하면서 반복적인 독서 효과 나왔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가 어, 반복적인 독서의 효과. 자, 뭐라 하나 봅시다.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제가 받게 된 선물은 글을 쓸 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한번 휙 읽고 내용을 이해하는 독서하고 저처럼 읽고 또 읽어서 그 구절을 외우다시피 한 독서하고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을 거예요. 저의 경우에는 반복된 독서로 쌓인 것들이 글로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아요. 하면서 뭐야 그냥 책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거고, 반복적 독서의 효과 두 개가 그새 나갔습니다. 어디 갔어? 응. 글을 쓸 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 이제는 책이 어떤 식으로 쓰여지는지를 이제 통달하셨겠죠. 그렇게 많이 읽었으면은. 반복적 독서의 효과 이, 반복적 독서의 효과 이, 그 다음에 반복된 독서로 쌓여, 어디 갔어? 응, 여기 있다. 음, 반복된 독서 효과 삼입니다. 그에게 책은 선택이 아니었다. 자라온 환경 속에서 자연스레 주어진 단 하나의 길이었고 외로움을 함께 달래준 친구였으며 감성의 탯줄이었다. 넘어가. 어? 왜 안 넘어가? 자, 계속 읽겠습니다. 최재천이 열일곱 살이 되던 천구백칠십 년 수용소 군도를 쓴 솔제니친의 무-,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 이 책을 놓칠 리 없는 그는 책방에서 솔제니친의 책을 샀다라고 합니다. 그 책에는 솔제니친이 쓴 여러 편의 수필도 함께 수록되어 있었다. 그중 최재천은 모닥불과 개미라는 수필에서 재미난 이야기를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데, 이 모닥불과 개미, 자, 이게 독서 이력 몇이냐, 이게 오냐?
자, 이게 이제 이거에서 이제 그 뭐냐 과학자가 되기로 거시기를 됐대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가장 큰 영향을 미치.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모닥불 속에 갇힌 동료를 구하러 뛰어드는 개미들의 이타적인 행동에 대해 의문을 던지는 내용이랍니다. 무엇이 저들 희생의 길로 함께 가게 하는 걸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개미가 왜, 음, 그렇게 어차피 타, 자기 동료를 구하러 가는 건 아닐 테고라고 생각을 했겠죠. 아니, 굳이 왜 저거를 타들어가는데 뛰어들어가지? 개미가. 의문에 꽂힌 그는 당시에는 그 답을 얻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 사회생물학이라는 전공 분야를 만난 후 그때 품었던 의문을 어느 정도 풀 수 있었다. 그리고 그는, 그리고 지금 그는 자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세계적인 자연과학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된 겁니까? 책을 통해서 어, 성공하셨죠. 어디 갔어? 어, 자연을 보고 물음을 던지고 사유할 수 있도록 그를 과학 분야로 이끌어준 사람은 그때, 바로 그때 수필에서 만났던 솔제니친이다. 창과 방패 없이 전쟁에 나갈 수는 없다. 갈고 닦은 싸움의 기술 없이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 그렇다면 이 사회로, 세계로 뻗어나갈 젊은이들에게 필요한 무기는 무엇인가? 그가 지금껏 어느 때보다 힘있게 대답했다. 공부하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clears throat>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있다. 일을 할 수 있는 정년도 늘어나고 있다. 이제 평생을 한 직장에서 일하고 하나의 직업만을 갖는다는 건 옛말이다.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그는 공부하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계속합니다. 능력을 키워주는 독서. 공부하는 능력, 다시 말해 수학 능력을 키우기 위해 제일 좋은 것은 책을 읽는 겁니다. 들었죠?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국어가 필수예요. 음. 그게 제일 확실하고 쉬운 방법이에요. 독서가 취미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독서는 취미라고 할 수 없습니다. 독서는 일입니다. 독서는 전략이고 독서는 치열한 삶의 현장입니다 하면서 독서의 중요성을 조금 힘주어 얘기를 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독서가 삶의 여유가 있을 때 하는 휴식 같은 것으로 생각한다. 먹고 사는 일이 바쁘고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이유로 나머지 나름의 핑계거리를 만들어 외면하기도 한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최재천의 메시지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
폭 넓게 독서를 해야 해요. 어려운 책이라도 도전해야 합니다. 읽기 힘들어도 도전해서 읽고 또 읽다 보면 그 분야에 뭔가가 쌓이게 됩니다. 하면서 여기 바로 치세요. 음. 자, 이렇게. 그래서 수준에 관계없이 도전하여 도전하여 반복적으로 독서하는 자세 강조. 반복적으로 독서하는 자세. 아. 자. <clears throat> 자연과학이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하지 않으면 자신만 손해거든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면서 자연과학을 모르고 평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건 자신을 스스로 망치는 행위와 같아요. 진화론도 읽고 나노과학책도 읽고 어려운 책, 쉬운 책 할 것 없이 닥치는 대로 다양하게 작심하고 계획을 세워 읽어보세요. 처음에는 고통스러울지 몰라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전혀 모르는 책도 나름의 읽는 방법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인가 어려운 책들도 별 도움 없이 쭉 읽어내는 사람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책은 사람을 혼자 있게 만들기도 하지만 혼자 이기에 많은 책을 찾기도 한다. 외로움에서 시작된 책과의 대화로 단단하게 다져진 그의 세상은 하나의 나무 기둥에서 수많은 가지가 뻗어나가듯 풍성했고 꽃이 피듯 다채로웠다 하면서 끝이 나는데요. 자, 이 부분 마지막. 이 뭔 소리야? 왜 한 거야? 자, 이거 씁시다잉. <clears throat> 폭넓은 독서와 다양한 방면에 아, 다음에 이와 지식을 쌓을 수 있었던 있었던 최재천의 모습을 표. 그래서 글쓴이의 주관적인 이해와 감상.
어, 감상을 덧붙여. 아, 왜 이렇게 길어? 공감을. 자, 이렇게 하면은 예, 우리 이것도 끝이 났습니다. 결국 주제가 뭐냐면요. 최재천 씨처럼 자발적으로 읽어라. 그러고 장기적인 독서 계획을 생겨서 너네도 어, 많은 책을 읽어보라고 알려주는 책입니다. 자, 문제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